네, 안녕하세요. 마지막 시간인데요. 첫 시간, 두 번째 시간, 세 번째 시간을 하면서 첫 시간은 유료이든지 무료이든지 이미지 생성 툴을 이용해서 나만의 패션 모델을 만들어 봤었고요. 두 번째 시간은 티셔츠 관련해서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서 직접 옷에 디자인을 하는 그런 상품까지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만든 패션 모델에게 내 상품을 착용을 시키는 것까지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시간으로는 이런 내 패션 모델이 착용한 내 상품을 카탈로그를 만들어 본다든지 아니면 매거진 형식으로 만들어서 내 상품을 홍보하는 그런 곳에 활용하는 그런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는 제가 테스트 삼아 해봤는데요. 포토룸이라는 AI tool도 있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캔바, 그 다음에 미리캔버스, 광고보드 이렇게 각각 들어가서 한번 테스트 삼아 해봤는데 다 훌륭합니다. 다만 이제 유료 사용자하고 무료 사용자하고 퀄리티가 조금 다르다는 거, 그 다음에 유료를 사용하시게 되면 다양한 템플릿을 이용해서 보다 좋은 카탈로그나 매거진을 생성할 수 있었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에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쭉 하시다 보면 조금이라도 PPT, 파워포인트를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이라면 파워포인트로도 충분히 이런 것을 만드실 수 있겠다, 이런 생각까지 해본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포토룸부터 한번 볼까요? 포토룸을 보면 포토룸에서 회원 가입을 하시고 이런 포토룸이 있는데, 여기도 보면 유료 사용자, 무료 사용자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무료 사용자 툴로 이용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만들기 해가지고 포토룸의 템플릿으로 들어가서 가지고요. 새로 만들기, 여기 오시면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템플릿들이 쭉 나옵니다. 여기서 보시고 원하시는 마음에 드시는 템플릿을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시는 거는 다 쉽습니다. 그냥 내 사진을 업로드해서 끌어당겨 와서 사이즈 조정만 해주시면 되고, 텍스트를 내가 원하는 상황에 맞춰서 조정을 해주시면 되죠. 텍스트 같은 경우도 챗GPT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뭐 길게 작성을 해달라든지 짧게 작성을 해달라든지 하시면서 광고 문안을 작성을 하시면 훨씬 더 빠르게 진행을 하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는 방법은 너무나 쉬워서 간단하게만 보여드려 볼게요. 이런 템플릿이 있다고 하시면 아무 템플릿이나 들어가서 사진을 교체해 주시면 되는데, 참고로 무료 사용자인 경우에는 이 워터마크가 그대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조정 가능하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교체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다른 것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글자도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텍스트도 바꾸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카탈로그를 간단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 만드시고 난 다음에 다운로드를 하시게 되면 유료인 경우 프로를 사용하시는 경우는 퀄리티가 높은 해상도를 제공을 받으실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 무료라고 적혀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퀄리티가 좀 작은 것으로 이 워터마크까지 있는 것을 다운로드 하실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AI가 나오기 전에도 많이 활용이 되었던 것 중에 미리 캔버스라고 있거든요. 미리 캔버스, 망고보드, 캔바 사용하는 거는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리고 유료와 무료 사용자의 그 차이가 조금 있을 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미리 캔버스에 들어오셔서 템플릿에서 카탈로그라고 조회를 하셔도 되고요. 템플릿 조회를, 아니면 매거진이라고 조회를 하셔도 되고요. 제가 최근에 매거진 카탈로그로 조회를 했거든요. 그러면 이런 템플릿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우리가 만들었던 그런 사진들하고 그런 것만 교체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더 볼게요. 그리고 글자도 수정이 가능하시니까 글자도 수정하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글자를 이쪽으로 이렇게 옮기셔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실 수도 있고요. 자연스럽게 지금 들어가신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사진과 이미지 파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쭉 당겨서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필요 없는 거는 없애고요. 이런 식으로. 어떤가요? 생각보다 아주 간편한 작업이죠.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운로드 하시면 다운로드 형식을 가지고 빠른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리 캔버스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망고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망고보드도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망고보드에서 이런 템플릿이 여러 개 있는 것 중에서 하나 찾아서 저는 이제 이걸 가지고 이용을 했는데요. 이 템플릿 똑같이 사진만 교체를 해주시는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광고 문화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챗GPT를 이용하셔서 훌륭하게 간단하게 만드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주 이용하시는 AI 나오고 나서 많이 나온 게 캔바 같은 경우도 유료 사용자에게는 상당히 많은 템플릿이 제공이 되는데 무료임에도 템플릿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캔바에 들어가셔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템플릿에 들어가셔서 지금 처음부터 해볼까요? 템플릿에 들어가셔가지고 매거진이라고 조회를 해보셔가지고 이렇게 매거진이라고 조회된 템플릿들이 나옵니다. 그런 템플릿을 보시고 난 이게 마음에 들어 하시면 이 템플릿으로 이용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유료인 경우에는 유료 사용자것만 하실 수 있으니까 잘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그냥 넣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글들은 마찬가지로 원하시는 걸로 바꾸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공유를 눌러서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는 것들은 생각보다는 제가 해보니까 쉬운 작업이었습니다. 약간의 전문가적인 손길이 필요한 작업들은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겠지만 이런 만들어진 템플릿을 가지고 변경만 해주는 작업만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사용을 해보시고 괜찮다 하시면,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다 하시면 유료 전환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간단하게 지금 보여드린 것만 하더라도 간단하게 이렇게 뚝딱 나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포토룸, 미리캔버스, 망고보드 들어가셔가지고 회원가입 하셔가지고 하시면 얼마든지 이러한 카탈로그 매거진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요런 것들은 제가 지금 만들어 본 건데요. 이미 만들어진 템플릿에 저는 그냥 이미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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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은 거거든요. 그리고 이 배경도 다 조정이 가능하시고요. 카탈로그라고 해서 너무 쉽죠? 이미 짜여진 형식 구조에다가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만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도구를 몰라서 사용을 안 했을 뿐이지 AI는 알고 나면 아주 쉽거든요. 쉽지 않으면 AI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패션 잡지로 충분히 그럴듯한 작품 사진이 나왔죠. 이런 것도 간단하지만 활용할 수 있는 카탈로그 형식으로는 충분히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카탈로그 형식인데 첫 장에다가 모델이 나와서 기획전이라고 말을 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장에는 상세 페이지처럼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방식입니다. 배송하는 거 나오고요. 또 리뷰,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카탈로그 형식으로 제가 생각한데 제가 이 이미지를 만들었는데 디자인의 컨셉은 연두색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녹색 계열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런 작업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PPT로도 만들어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고 빠르게 작업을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기존에 있는 템플릿을 이용하는 거에 대해서 주저하지 마시고 이용을 하시고요. 뭔가 이런 참고 자료를 보고 이 정도는 내가 PPT로 한번 만들어 볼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PPT로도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이렇게 매거진과 카탈로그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드렸습니다. 한번 여러분들한테 인사이트를 드렸다는 데 만족을 하고요. 여러분들도 내 상품이나 서비스, 이게 꼭 상품만이 아니라 서비스 같은 경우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인사이트를 얻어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으로 해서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